그러다가 경계를 하거나 이제 뭐 수컷끼리 싸운다거나 아니면 적이 나타나거나 그럼 저걸 펼칩니다.
홍덕표.
어, 와.
번식왕 홍덕표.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한 가지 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녀석들은 helmeted 이제 이구아나, 흔히 helmeted 이구아나로 많이 알려져 있고요. 얘네는 일반명이 좀 많이 있어요. Smooth helmeted iguana, smooth helmeted basilisk, 그 다음에 뭐 smooth helmeted, 뭐 이제 그렇게 smooth helmeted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요 친구들은 이제 forest lizard 계열이에요. 얘네들은 나무에서 이렇게 나무에 이렇게 찰싹 달라붙어서 아래를 쳐다보면서 그 아래에 지나가는 곤충들을 잡아먹고 사는 친구들이에요. 얘는 지금 조금 긴장을 하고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목에 있는 덜미를 폈는데, 평소에는 요거를 이렇게 얘 지금 안 접네요. 평소에는 요거를 이렇게 접고 있어요. 근데 얘네가 흥분하거나 아니면 영역 다툼을 하거나 암컷한테 구애를 하거나 할 때 요 목덜미에 있는 요걸 뭐라고 불러야 되죠? 요 돌기를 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형이 굉장히 매력적인 친구예요. 저는 이 친구를 처음 봤을 때 인디언인 줄 알았어요. 인디언이 떠오르지 않나요? 인디언이 쓰고 있는 그 뭐라 그러지? 투구? 이제 인디언 추장님만 쓸 수 있는 모자를 쓰고 있는 것 같은 이 친구는 지금 화가 굉장히 많이 났어요. 이제 요거를 있는 힘껏 펼치고 있네요. 오늘은 제가 요 helmeted 이구아나에 대해서 간단하게 사육하는 방법, 세팅하는 방법, 키울 때 어떤 점이 중요한지 요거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해요. 요거를 왜 알려드리냐? 저희가 이제 요 친구가 수입 들어온 지 한 3주 정도 됐어요. 그래서 실제로 분양 간 친구들도 많고 이제 도매로 다른 매장에 간 친구들도 많은데, 사실 요 친구 사육 방법을 잘 모르시다 보니까 beardie랑 똑같이 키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사실 요 친구들은 beardie랑 똑같이 키우시면 금방 죽을 수도 있어요. 워낙 튼튼한 종이기 때문에 잘 죽진 않지만 beardie랑 똑같이 키우시면 무조건 죽습니다. 언젠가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친구들 어떻게 사육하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따 영상 끝쯤에는 요 친구의 친척종인, 요 친구가 이제 학명이 cristatus거든요. 요 친구의 친척종인 hernandezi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보시죠. Let's get it.
자, 이제 이 친구들의 특징이 뭐냐? 이 친구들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보시면은 전부 다 나무의 하늘 쪽 방향을 바라보면서 매달려 있어요. 이 상태로 곁눈질로 바닥을 쳐다보면서 바닥에 mealworm이나 귀뚜라미가 내려간다 하면 호다닥 하고 내려가서 잡아먹고 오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먹이를 주실 때 사실 얘네 눈앞에 주셔도 먹지만 그렇게 주시는 것보다 이렇게 나무에 매달려 있을 때 바닥에 mealworm이나 귀뚜라미를 뿌려주셔서 이제 돌아다니는 거를 볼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제가 이 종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 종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종은 이제 개체마다 무늬와 색깔이 전부 달라요. 이제 파충류들 중에서 그런 친구들이 있잖아요. 이제 어떤 파충류들은 개체마다 외형이 다 똑같은 친구들이 있는 반면 이 친구들은 개체마다 무늬랑 색깔이 다 달라요. 이 친구는 약간 회색 톤 베이스에 이제 세로 줄무늬가 있는 편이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또 patternless 타입이에요. 무늬가 없어요. 어우, 도망가 버렸네요. 그 다음에 막 빨간색 친구들도 있고요. 이 친구들은 이제 갈색, 이 친구는 갈색의 줄무늬. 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네, 이 친구는 붉은 색깔 계열입니다. 이제 목 가슴 부분 보시면은 붉은색이 있는데, 이게 지금은 색이 좀 죽어서 좀 덜 티가 나는데 좀 색이 확 올라오면 이 빨간색이 엄청 도드라지게 보여요. 줄무늬도 너무 멋있고요. 보통 아까처럼 색이 죽어 있을 때 그렇게 좀 이제 회색 쪽 빛이 많이 나고요. 요렇게 발색이 올라왔을 때는 이제 밝은 갈색 정도의 느낌? 이 친구가 지금 색이 많이 올라온 친구예요. 색이 올라왔을 때가 확실히 이쁘긴 해요. 이 친구는 이제 녹색 계열, 이제 초록색이 다른 친구들보다 확 올라와 있는데 얘도 지금 색이 죽어서 색이 좀 올라오면 녹색이 진하게 올라오는 친구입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경계를 하거나 이제 좀 기분이 나쁜 상태가 아니면 이렇게 그 목 뒤에 있는 그 뭐라 그러죠? <laughs> 그 벼슬을 접고 있어요. 그러다가 경계를 하거나 이제 뭐 수컷끼리 싸운다거나 아니면 적이 나타나거나 그럼 저걸 펼칩니다. 이 친구들 밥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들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나무 위에 매달려 있다가 이제 밑에 지나가는 귀뚜라미나 곤충들을 보고서 밥을 먹는 친구들이거든요. 이렇게 똑같이 D3 포함된 거를 dusting 하셔서 이렇게 주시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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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요런 식으로 먹습니다. 오, 순식간에 와서 낚아채죠. 밥 먹고 이제 세레모니 고개 까딱까딱 춤을 추고 있어요.
또다시 귀뚜라미 이렇게 놓으면, 오, 얘가 혼자 다 먹네요 지금. 사실 어제가 피딩 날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애들이 배가 아직 많이 고프진 않을 거예요. 어제 다 먹었기 때문에. 기쁨의 세레모니 중. 이제 이 친구들 가장 적합한 사육 환경을 한번 설명드리면, 이 친구들은 그렇게 더운 데 사는 친구들은 아니에요. 사육장을 세팅하실 때 32도가 넘어가면은 안 좋아요. 그리고 30도가 굳이 넘지 않더라도 건강하게 사육도 하고 번식도 할 수 있는 종이기 때문에 제가 권장드리는 사육 환경은 요런 유리장 케이지보다는 스크린 케이지가 좋고요. 스크린 케이지가 가장 좋고, 포맥스는 사실 제가 권장을 아예 안 드려요. 포맥스에서 사육하는 거는 제가 좀 말리고 싶어요. 포맥스는 얘네한테 안 좋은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환기도 많이 필요한 종이고, 그 다음에 얘네는 바람이 있으면 좋아요. 근데 포맥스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많이 통하지 않는 사육장이라서 적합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일반 대기 온도는 한 22도에서 27도 사이, 그 정도 이제 좀 서늘하게, 크레랑 비슷하죠. 크레랑 비슷한 온도의 환경에서 이제 스팟 램프는 강하지 않은 50W짜리, 이제 얘네가 basking 할 수 있는 공간과 이제 스팟의 거리가 멀다면 75W도 괜찮은데요. 저는 웬만하면 50W짜리를 추천드리긴 해요. 그래서 좀 약한 스팟 램프로 basking을 하면서 이제 애들이 지낼 수 있게끔 사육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포인트는 뭐다? 시원한 환경에서 얘네가 basking을 좀 약하게 할 수 있는 환경이 제일 좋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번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번식이 그렇게 막 엄청 쉬운 종은 아니에요. 그래도 이제 국내에 산란 사례도 있고요. 요 종의 친척인 헤르난데지는 해칭까지 그 사례가 좀 있기 때문에 번식이 불가능한 종은 아니라 좀 도전의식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알은 한 3개에서 6개 정도 낳고요. 저도 이 종 알 한번 받아보긴 했는데 저는 무정란을 받았어요. 저는 그때 5개 받았었고, 헤르난데지는 제가 알을 몇 번 받아봤는데 헤르난데지도 보통 한 5개에서 6개 정도 낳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서 이 친구들은 사육 방법이 뭐 그렇게 온도 신경 써주는 거 말고는 크게 까다로운 게 없어요. 네, 이 친구가 이제 아까 설명드린 그 크리스타투스 헬메티드 이구아나의 이제 굉장히 가까운 종인 헤르난데지예요. 얘네는 일반명은 헤르난데지 헬메티드 이구아나 이렇게 부르고 있거든요. 이 친구는 지금 암컷이고요. 지금 수컷이 없어서 독수공방하고 있어요. 제가 분양글은 올리진 않았는데 이 친구도 분양 가능한 친구고, 이 친구가 번식 난이도가 크리스타투스보다 조금 더 쉬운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그 번식 사례가 크리스타투스보다는 몇 번 더 있더라고요.
이 친구도 지금 저희 매장에서 축양 중이고요. 이 친구도 아까 그 녀석들과 마찬가지로 이제 한 22도에서 27도 사이 공간에 스팟 램프 50W짜리 이제 틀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사육 공간은 저희 24.7도 나오네요. 거기서 이제 약한 스팟 램프 틀어주셔서 키우시면 되고요. 사실 스팟 램프가 없어도 사육은 가능하지만 이제 틀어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 친구들 장점이 뭐냐면 또 아까 영상 그 앞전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이렇게 손에 데리고 있을 때 그렇게 막 엄청 발광을 하는 종이 아니에요. 굉장히 얌전하게 좀 이렇게 손 위에 올라 있지만 또 사냥할 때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굉장히 민첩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도마뱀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좀 나는 핸들링을 안 하면 키우는 재미가 없다, 난 핸들링을 불가능한 종은 키우지 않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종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이제 vivarium 같은 경관을 해치지 않는다. 그것도 제가 생각했을 때 엄청난 장점인 것 같아요. 네, vivarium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종이고 실제로 vivarium에서 많이 사육을 하시는 종입니다.